자, 요 놈은 약간 old style이긴 한데 요 문제가 원형이 되면서 계속해서 비분리에서의 DNA 상대량이 추가가 되는 문제가 진화되어 왔기 때문에 좀 난이도가 쉬운 문제도 다루는 학교의 내신이라면 충분히 나오는 문제니까 한번 볼게요. 그림 가는 핵형이 정상인 어떤 남자에서 G1기 세포 기역으로부터 정자가 형성되는 과정을 나는 세포 동그라미 A부터 D에서 21번 염색체 유전자 large E small e DNA 상대량을 나타냈고 그 21번 염색체의 비분리가 한 번 일어났어요. ABCD는 기네디리 중에 하나니까 매칭하면서 찾아가는 거야. 자, 우선 무조건 G1기 모세포는 있을 거야, 기역, 그치? 그럼 뭐겠니? 얘지? 왜냐면 어느 세포든 간에 한 사람한테 있는 유전자가 어떤 세포에 없어. 그럼 그 세포는 2N이 될 수 없거든. 그럼 얘는 small e가 없어서, 그지? 얘는 large E가 없어서, 얘는 small e가 없어서 2N이 안 돼. 남은 세포는 C밖에 없어. 따라서 얘가 세포 1, G1기, 2N. 즉 얘는 large E, small e 이형 접합이었던 거야. 자, 그 다음 니은, 디귿, 리을의 위치를 찾아야겠는데 적어도 니은하고 디귿이 같은 라인이야. 그치? 만약에 1분열 비분리가 일어났다면 어느 한쪽으로 large small e가 몰빵이 되고 다른 쪽은 저 유전자가 아무것도 없어야 되는데 그런 건 없단 말이야. 즉 1분열은 정상적으로 일어나서 어떻게 돼? large E와 small e가 잘 헤어졌어, 1분열 때. 그런데 여기 잘 봐봐. 만약에 2분열 비분리가 일어난 건 알겠는데 상황상 얘가 요로 갈 때 2분열 비분리가 일어나면 얘가 갖고 있던 이 유전자가 다 들어가서 얘네 둘이 large E가 됐던 small e가 됐던 DNA 양이 같아야 돼, 종류랑. 근데 그렇지는 않거든. 여기는 large E가 두 개고 여기는 하나야. 끝났지? 그럼 어떻게 돼? 요 세포가 니은 세포, 요 세포가 디귿 세포. 얘네들 분열할 때 비분리 있었다? 없었다. 그래서 얘네는 쪼로록 N이다. 그럼 뭐지? 아, B세포가 뭐가 돼야 돼? 리을이 되고. 리을은 감수 분열이 다 끝난 놈인데 어떻게 돼? E가 small e가 두 개 있어. 아, 그럼 뭐니? 이쪽으로 핵상 N에 large E small e 왔다가 리을이 될 때 여기서 비분리가 요렇게 일어나 버린 거지. 그래서 얘가 small e를 두 개 갖게 됐어요. 요렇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역, 가에서 상동염색체 비분리가 일어났다. 이분열 비분리라서 염색 분체 비분리고요. 염색체 수는 B가 D보다 많죠. 얘는 N이고 얘는 N 플러스 1이니까 한 개 더 많습니다. 디귿, 리을과 정상 난자가 수정이 돼. 그러면 리을에 small e가 두 개야. 즉 21번 염색체가 두 개 있는 거야. 그치? 근데 정상 난자는 21번 염색체가 하나 들어있을 거야. 그럼 이 아이는 21번 염색체가 세 개가 되니까 다운 증후군을 나타낼 수밖에 없겠지. 이놈은 니은하고 디귿이 맞는 거지.